안녕하십니까, 굿바이크 국민입니다. 어, 오늘 제가 아침 일찍 나왔는데 오늘 강정고로 갈 예정입니다. 어, 제가 자도를 잘 타진 않는데 강정고를 가는 이유는 오늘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들 모임이 있어서 가는데 강정고에서 자전거 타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지금 강정고 쪽으로 출발했습니다. 어, 지금 집에서 출발하게 되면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인데 지하철을 타고 갈까 자전거 타고 갈까 고민 많이 하다가 아침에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자전거, 지금 바로 앞에 디아크가 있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버프하고, 어, 앞에 고글 쓰고 갔을 때 과연 친구들이 저를 알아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디아크 웅장합니다. 아, 얘들이 어디 있을까요 지금? 아, 네, 저 강정 고령보에 있다. 어, 그러면 식당으로 가야 돼? 어, 어. 어, 경상식당이 어디가? 아, 안쪽에. 아, 아, 알았어. 어, 알았다.
아닌데야, 하이 아닌데야. <laughs>
야, 선수 왔다, 선수.
안녕. 안녕.
내려가서 방송 쪽으로 내려가.
야, 너, 씨. 나 너 차 타고 오는 줄 알았다. 오, 바구니 자전거 이쁘다, 야.
출퇴근용이다.
<laughs> 바구니, 바구니 자전거 이쁘다. 아, 여기가 강정 고령보입니다. 아, 자전거 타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강정 고령보를 건너서 사문진 옛 주막터 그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갈 때, 아, 예쁩니다. 가을 향기가 물씬 풍기네요, 여기. <laughs> 아, 이렇게 천천히 달리는 것도 좋습니다. 아, 주변을 경치를 감상하면서 이렇게 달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어, 운동으로 타시, 타게 되면 굉장히 좀 더울 것 같기도 하고, 지금처럼 그냥 샤방샤방 다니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자전거 타기에, 야외 활동하기에 딱 최적입니다. 어, 지금 옆에 사인 야구단 같은데 저렇게 야구도 하고요. 어, 이렇게 조기 축구, 조기 축구 하시는 분들 같은데 이렇게 축구도 하고, 역시 주말 오전 시간에 어, 활동하는 게 많네요. 어, 뭐 직장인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주말에만 쉴 수 있는 뭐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 주말 시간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금 어, 아무래도 보람되게 이렇게 보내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뭐 물론 가족들하고 같이 보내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 여기, 여기가 은행나, 은행나무 숲이란 곳입니다. 저도 얘기는 들었는데 오기는 처음 왔네요, 여기. 아직 노랗게 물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은행나무 물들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아, 여기 화원대교입니다. 이 다리 건너면 그 사문진입니다. 옆에 낙동강이 보이고요. 어, 오늘 그 은행나무 숲을 간다고 일부러 그 안쪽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옛날에는 이 다리가 없을 때 그 사문진, 그게 나루터입니다. 거기서 배 타고 건너 다녔고요. 어, 저도 저희 선산이 그 고령군 벌지리에 있어서 그 선산으로 갈 때는 이제 배 타고 많이 넘어왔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제가 초등학교 다니고 할 때니까 거의 한, 어, 삼십오 년, 사십 년 전입니다. 아, 낙동강 물이 반짝반짝이네요. 햇볕에. 사문진 나루터 옆에 이렇게 낙동강 따라서 데크로, 어, 트레킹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길이 만들어져 있네요. 지금, 어, 이렇게 강바람 맞으면서 그러니까 시원한 게 너무 좋습니다. 경치도 좋고. 아, 낙동강에 굉장히 강폭이 넓습니다, 여기. 아. 그럼.
가야지, let's go!
야, 너 앞으로 가라. 걸렸다. 야, 그늘이어서 좋다. 어. 아이씨, 햇볕인데. 싫은데, 나 햇볕. 아이씨.
아침에 이 자도를 탔었는데, 어, 지금 벌써 이제 해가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루 종일 집에서 나와서 오늘 하루 종일 밖에서 지냈네요. 근데 아직까지 집에까지 가려면 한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직. <laughs> 저녁 시간 되니까 지금 동촌유원지에 오리배 타시는 분들이 많네요. 아, 뭐 가족, 뭐 연인 이렇게 해서 한가로이 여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 오늘 자전거 다 타고 이제 요, 어, 사거리만 지나면 집입니다. 오늘 총 라이딩 거리는 백십오 킬로미터 정도, 백십오 킬로미터 정도 탄 것 같아요. 아, 역시, 어, 자도보다는, 어, 일반 우리가 흔히 라이딩하는 uphill도 있고 그런 코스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